어제 닌텐도 스위치 투 다이렉트에서 스위치 투 소프트웨어 발표 중에 예상치 못한 젤다의 전설 소식들도 몇 가지 나왔는데요. 그래서 젤다의 전설 소식들만 따로 모아 영상 하나로 정리해보았습니다. 먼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무쌍 시리즈 발매 소식이 나왔습니다. 게임은 젤다가 왕눈 스튜디오에서 비석의 힘을 사용해 과거로 간 시점이 되겠으며 젤다의 기억 컷신으로 봤던 장면들을 직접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등장인물은 라울과 소디아, 미넬 등 고대 하이랄 인물들이 등장하며 다양한 조나우 무기들과 조나우 기어를 사용해서 전투를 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젤다 또한 야숨무쌍의 전투 스타일과는 다른 조나우 무기와 비석의 힘을 사용하며 트레일러에선 링크와 현대의 사현자의 모습이 보여지진 않지만 전작처럼 시간여행을 통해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올해 겨울에 출시 예정이고 정식 명칭은 젤다무쌍 봉인전기. 닌텐도와 협력해 과거 하이랄을 다룬 작품인 만큼 왕눈에서 풀지 못한 떡밥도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다음 닌텐도 다이렉트에서 더 많은 정보가 풀리길 기대해봅니다. 다음으로 스위치투 에디션 소식. 야숨과 왕눈이 스위치투 에디션으로 업그레이드됩니다. 해상도와 프레임이 향상되고 에이치디알에 대응하며 저장 데이터 수가 하나 추가되는 등 스위치투 스펙에 맞춘 여러가지 업그레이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위치투 에디션만의 새로운 기능 젤다 노트도 생길 예정인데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앱이 닌텐도 스위치 앱으로 바뀌면서 앱에서 젤다 노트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젤다 노트는 게임과 스마트폰을 연동해서 음성 내비게이션 등 여러가지 기능을 지원하고
It can help guide you to various locations, like shrines and Koroks you haven't found yet.
Guidance activating. Proceed north.
왕눈에서 제작한 것을 젤다 노트로 보내서 큐알코드로 만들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완벽한 호버바이크도 서로 공유할 수 있게 되었네요. 기존 스위치 원 야숨과 왕눈을 가지고 있다면 업그레이드 패스를 만원에 구입해서 스위치투 에디션으로 업그레이드해서 사용하거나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추가팩에 가입하면 특전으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다이렉트에선 발표하지 않았지만 새로운 사현자 아미보도 출시 예정이고 발매일은 스위치투가 나오는 유월 오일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위치 온라인에 게임 큐브가 추가될 예정인데 여기서 바람의 지휘봉을 플레이할 수 있지만 아마 한글은 지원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제 나온 젤다 관련 소식들을 모두 정리해봤는데 왕눈무쌍은 예상하지 못했던 게임이라 정말 놀랐었고 젤다노트도 휴대폰과 연동된다는 게 정말 신기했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